2022 고1 9월 통합과학모의고사 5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세포에서 일어나는 유전정보의 흐름을 나타낸 것이다. 가와 나는 각각 번역과 전사 중 하나이고, 기역 디귿은 아데닌, 타이민, 유라실 중 하나이다. 자, 맞는 거 찾는 겁니다. 가봅시다. 일단 가부터 볼까요? DNA의 정보를 가지고 RNA의 복사해서 옮겨 적는 거죠. 가를 전사. 됐죠? 나는요, RNA, 특히 이제 mRNA가, 그죠? 핵공을 통해서 핵을 빠져나간 다음에 세포질에 있는 리보솜에 가서, 그죠? 리보솜에 부착된 다음에 리보솜이 이제 mRNA가 가져온 정보에 따라서, 됐죠? 단백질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죠? 그걸 이제 번역. 이렇게. 됐죠? 이렇게 확인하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니은 기역 여기 있네요. 그죠? 뭐 여기 있고요. 됐죠? 기역 니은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디귿 여기 뭐 니은 디귿 있네요. 여기도 뭐 기역 니은 있고요. 여기도 니은 있고요. 그죠? 일단 주형 가닥을 찾아야 원활하게 찾겠죠. 자, 주형 가닥 봅시다. 두 가닥 중에 어떤 거를 원본 틀로 해서 이 RNA를 만들어냈는지 봅시다. 여기 G 있죠? 여기는 C가 있어야겠죠. 그죠? C 있죠? G가 있어야겠네요. 그죠? 됐죠? 되겠네? 확인됐죠? 그죠? 여기 C, C, C니까 여기 G, G, G겠죠? 그죠? 되겠죠? 그러면 원본 가닥, 주형 가닥은 여기 윗가닥이네, 윗가닥. 그죠? 됐죠? 그 다음에 전사한 mRNA가 아래에 있는 거고. 됐죠? 그럼 체크했으니까 문제 보면서 한번 풀어볼게요. 기역번에 가는 전사이다. 자, 가는 전사이다. 그렇죠. 맞네요. 2번에 디귿은 타이민이다. 자, 디귿은 여기 있습니다. 디귿은 여기 있습니다. mRNA에 타이민이 들어갈 수는 없죠, 무조건. mRNA 타이민 대신에 뭐가 있어? 유라실이 있는 거죠. 그죠? 무조건 틀린 겁니다, 이건. 그죠? mRNA에 RNA에 타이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틀렸죠? 자, 디귿번에 나는 핵에서, 자, 나는요, 번역이죠, 번역. 우리 굳이 기역, 니은 이거 할 필요가 없었네, 그죠? 그냥 편하게 주형만 한번 찾아봤는데 크게 도움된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죠? 어쨌거나. 자, 나는 핵에서 일어나냐고? 번역은요, 세포질에 있는 리보솜에서. 세포질에 있는 리보솜에서 일어나죠. 좀 크게 말하면 핵 바깥쪽이니까 세포질이고, 구체적으로 가면요, 세포질에 있는 리보솜에서 일어납니다. 그죠? 틀렸죠? 정답은 1번. 되겠죠? 2022 고1 9월 통합과학모의고사 5번 문제의 정답은 1번에 기역만 맞습니다.